안녕하세요. 생간 먹방 맛있어요. 부산 서면 쪽에 도매시장 가서 햇간 너무 신선해 보여가 샀고요. 초장, 막장, 불닭소스, 참기름, 고추. 음? 음. 아, 맛있어요. 시력이 좋대요. 그래서 제가 오늘 사, 사서 한번 먹어봐요. <coughs> 불닭소스로 제가 먹어볼게요. 음. <laughs> 조, <clears throat> 조금 전에 우리 조카가 참기름 가져오라 했더만 이상한 기름 들어가가지고 혼났어요. 음. 새로 찍는 거예요. 새로. 새로 녹화 찍, 찍는 거예요. 태욱이라는 조카가 있어요. 걔가 이거 뭐 재봉틀 기름을 들고 왔는지 무슨 기름을 들고 왔는지. 아우. 음, 맛있다. 먹방. 신선한, 자, 참기름에 듬뿍 먹어볼게요. 아이고, 불닭소스랑. 음. 음. 아까 그 야, 야리끼리한 그 기름 맛 때문에 지금 참기름 맛도 지금 제 맛이 안 나네요. 얼마나 제가 조카가 기름을 참기름인 줄 알고 들고 왔는데 무슨 기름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자기 엄마가 와봐야 지금 무슨 기름인지 알고 있겠네요. 자, 참기름. 이것도 참기름이 아닌 것 같고. 아, 이상하다 지금. <laughs> 오늘 영 그렇네요. 음. 참기름 아닌 것 같아 이것도.
초장에 한번 찍어 먹어봐야 되겠다. 무슨 맛인지. 음, 초장이 맛있네요. 초장이. 아, 기름 냄새. 아우, 무슨 기름인지 모르겠다. 아우, 정말 이게 무슨 기름인지 제가 조카가 완전 지금 이거 보세요. 지금 참기름인 줄 알고 제가 찍어 먹었거든요. 지금 혼났어요, 지금. 자, 음. 저 오늘 제가 먹을 분량만큼 먹었거든요. 다음에 또 유튜브 찍어요. 다음에 봐요. 안녕.